강하고 똑똑한 정예장교 육성을 위한 육군 삼 사관학교의 올해 정시생도와 내년도 예비생도 모집이 시작됐습니다. 나라를 지키는 방패와 성의 역할을 한다는 의미에서 호국 간성의 요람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나눠봅니다. 육군 삼 사관학교 평가실장 천윤환 대령 나오셨습니다. 네, 천 대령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 올해 오십팔 기 정시생도와 내년도 오십구 기 예비생도 모집이 시작됐습니다. 어, 모집 대상과 일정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육군 삼사관학교 생도 모집은 정시생도와 예비생도로 구분하여 모집하고 있습니다. 정시생도는 사 년제 대학일 경우 이 학년 이상 수료 및 수료 예정자, 그리고 졸업자가 응시할 수 있습니다. 이, 삼 년제 대학은 대학 졸업자와 졸업 예정자가 응시 대상입니다. 예비생도는 이, 사 년제 대학교 일 학년 재학생, 삼 년제는 이 학년 재학생을 대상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지원서 접수는 사월 이십칠일부터 시작합니다. 접수 마감은 오월 삼십일일까지이고 일 차 서류전형 선발 결과 발표는 유월 십이일, 이 차 필기시험은 유월 이십칠일에 실시하여 결과는 칠월 십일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삼 차 시험은 칠월 이십팔일부터 개인별 일박 이일을 실시하고 최종 합격자 발표 일정은 예비생도는 시월 십육일, 정시생도는 시월 삼십일입니다.
네, 이천십팔 년도부터는 어, 여성 예비생도도 선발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이번에 여자생도 모집 비율은 어느 정도 되겠습니까?
육군 삼사관학교에서는 이천십사 년부터 정시여생도를, 이천십팔 년부터는 예비여생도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전체 모집 인원 오백오십 명 중 여생도 선발은 오십오 명으로 비율은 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올해 정시 여생도는 사십오 명, 예비 여생도는 십 명 내외로 선발할 예정입니다.
네, 자세하게 선발하는 인원들까지 이렇게 설명을 주셨는데 지원하려는 분들은 어떤 자격 요건이 필요하겠습니까?
생도 지원 요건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미혼 남녀로서 정시 생도는 십구 세에서 이십오 세, 예비 생도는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 사이에 대학교 재학생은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육군 삼사관학교는 장교에게 요구되는 지적 능력과 도전 정신을 가지고 국가를 위해 봉사하며 군의 대표 리더가 되고자 하는 사람을 원하고 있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사항일 것 같습니다. 선발 과정은 어떻게 진행될지도 궁금할 것 같고, 그리고 합격을 위한 노하우가 또 별도로 필요할 것 같은데 이 노하우가 있다면 어떤 점들이 있겠습니까?
생도 선발은 삼 차로 구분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차 시험은 서류 전형으로 예비생도는 고교 내신 성적에 대학 수학능력평가 성적 또는 공인영어 성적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정시생도는 대학 성적에 고교 내신 성적 또는 대학수학능력평가성적 중에서 선택해 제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어, 제이 외국어, 무도, 전산 자격증에 대한 가산점 제도가 있으니 활용한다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차 시험부터는 예비생도와 정시생도 모두 동일한 과목으로 진행되며 이 차 시험은 필기시험으로 영어와 간부 선발 도구를 치르게 됩니다. 삼 차 시험은 신체검사, 체력검정, 면접으로 구성되며 최종 합격자는 신원조회 합격자 가운데에서 일 차, 이 차와 삼 차 성적을 합산한 종합 성적이 우수한 순으로 합격자를 선발하게 됩니다.
네, 필시 이렇게 어, 어떻게 보면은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합격을 하게 되면은 이들에게 주어지는 혜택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삼사관 생도로 이제 선발이 최종적으로 되었을 때 얻어지는 혜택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육군 삼사관학교에 입학하게 된다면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생도과정 이 년간 약 일억 이천여만 원의 교육비 전액과 매월 팔십여만 원의 품위 유지비를 국비로 지원받게 됩니다. 또한 졸업 후 칠 급 공무원에 해당하는 육군 소위로 임관하여 국가에 봉사하면서 취업 문제도 동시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남자생도의 경우 소위 임관으로 병역 문제도 자동으로 해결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선발된 생도들은 앞으로 다양한 교육 등을 통해서 군내에서 최고의 리더십을 발휘하게 되는데 어, 마지막으로 지원 독려를 위한 당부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학교의 도약과 발전 가능성을 보고 많은 대학생들이 육군 삼사관학교 입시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장차 이들이 대한민국 육군을 이끌어 나갈 정예 장교가 된다는 점에서 이는 매우 고무적인 일입니다. 올해 육군 삼사관학교 입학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 많은 대학생 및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 자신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과감히 도전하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육군 삼사관학교에 입학하게 된다면 대학생활과 사관생도 생활의 경험으로 군 내에서 최고의 리더십을 발휘하며 지, 덕, 체를 겸비한 우수한 장교로 성장하리라 믿습니다. 육군 삼사관학교는 우수한 교수진과 최상의 교육 환경 속에서 여러분의 꿈을 실현시켜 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지원을 바랍니다.
네, 네, 지금까지 육군 삼사관학교 평가실장 천윤환 대령과 함께했습니다. 네, 천 대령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